채워지지 않는 욕망의 끝. 열왕기상 21장 1절에서 29절. 지난 시간 우리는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겨 적왕을 살려준 아합의 불순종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21장은 아합이라는 인간의 내면에 자리 잡은 탐욕이 얼마나 치졸하고 잔인하게 발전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에는 아합의 별궁이 있었고 그 바로 옆에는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그 포도원이 탐이 났습니다. 왕궁 정원으로 삼아 채소밭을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는 나봇에게 더 좋은 포도원을 주거나 돈으로 사겠다고 제안합니다. 왕으로서는 꽤 합리적인 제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나봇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나봇의 거절은 고집이나 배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앙적 원칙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며 지파별로 분배된 기업은 영원히 팔 수 없다는 율법 레위기 25장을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 천하를 가진 왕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했던 나봇의 태도는 오늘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문제는 거절당한 아합의 태도입니다. 그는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도 하지 않습니다. 마치 장난감을 사주지 않는다고 밥을 안 먹고 투정 부리는 어린아이 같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고작 채소밭 하나 때문에 앓아누운 것입니다. 이때 그의 아내 이세벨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입니까? 라고 비꼬며 자신이 해결하겠다고 나섭니다. 이세벨의 방법은 끔찍했습니다. 불량배 두 사람을 세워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언하게 하고 그를 돌로 쳐 죽인 것입니다. 거룩한 금식일을 선포하고 율법의 형식을 빌려 가장 율법을 잘 지킨 의인을 살해했습니다. 악은 이토록 교묘하고 잔인합니다. 한 가지 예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술품 수집가가 있었습니다. 그의 저택에는 수백억 원을 호가하는 명화들과 희귀한 조각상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자신의 수집품을 보며 만족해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길거리를 지나다 한 가난한 거리 화가가 그린 작은 스케치 한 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투박하지만 묘한 매력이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수집가는 그 그림을 사고 싶어 했지만 화가는 이것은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그린 것이라 팔 수 없습니다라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수집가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벽에 걸린 수천 점의 명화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갖지 못한 그 작은 스케치 하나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결국 그는 사람을 시켜 그 화가의 집에 불을 지르고 혼란을 틈타 그 그림을 훔쳐오게 했습니다.
그림을 손에 쥐었을 때 그는 기뻤을까요? 아닙니다. 그 그림에는 화가의 눈물과 원망이 서려 있었고 무엇보다 수집가 자신의 양심이 타버린 재처럼 검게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했을 때의 모습이 꼭 이와 같았습니다. 그는 나봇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앓던 자리에서 일어나 포도원을 차지하러 내려갑니다. 양심의 가책 따위는 없었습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갖지 못한 하나에 집착하는 탐욕은 결국 살인과 도둑질로 이어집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아합이 포도원에 도착했을 때 엘리야가 나타나 외칩니다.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서슬 퍼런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아합의 집안이 멸망하고 이세벨 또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결말은 우리를 매우 당혹스럽게 그리고 감사하게 만듭니다. 이토록 악한 아합이 엘리야의 말을 듣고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동이며 금식하고 풀이 죽어다닙니다. 그가 회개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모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합같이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라도 나봇을 죽이고 정의를 짓밟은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엎드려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심판을 유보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어찌 용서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봅시다. 아합처럼 내가 가지지 못한 나봇의 포도원만을 바라보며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누군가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또한 악한 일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이세벨의 편지를 묵인했던 장로들처럼 불의에 침묵하며 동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봇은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기업을 지켰습니다. 우리에게도 지켜야 할 영적 포도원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타협하지 않는 거룩한 믿음의 유산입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말씀의 원칙을 지키는 자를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탐욕은 멈추지 않으면 파멸에 이릅니다. 그러나 회개는 심판을 멈추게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작은 탐심의 뿌리를 뽑아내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합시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은 죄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아합처럼 옷을 찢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엎드립시다. 우리의 겸비함을 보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아합의 탐욕이 부른 끔찍한 비극을 보며 우리 안에 숨겨진 욕망을 회개합니다. 이미 많은 것을 주셨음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남의 것을 탐하거나 세상의 헛된 채소밭을 얻기 위해 소중한 신앙의 양심을 팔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나봇이 목숨을 걸고 기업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압박 속에서 믿음의 정절을 지키게 하옵소서. 또한 악한 아합조차 겸비할 때 용서해 주신 그 크신 사랑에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탐심이 아닌 감사로, 교만이 아닌 겸손으로 채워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